교회 구분 성경 나들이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이름 네 번째 여호와 닛시입니다. 주보에는 여호와 샬롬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먼저 여호와 닛시를 먼저 생각하고 다음 주에 여호와 샬롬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여호와 이레를 생각했죠. 여호와 이레는 위기의 때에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과 순종의 반응을 보일 때 하나님이 다 준비해 주시죠. 여호와 닛시는 영적 전쟁의 상황에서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우리는 영적인 배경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에 사로잡히느냐 악령에 사로잡히느냐, 세상의 영에 붙들리느냐 하나님의 영에 붙들리냐에 우리가 달려 있지요. 우리가 인생의 광야를 지나면서 반드시 치루어야 할 영적인 전쟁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을 보면 아말렉과의 전투가 소개되어 있어요. 근데 이 전투가 참 신기하죠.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군대가 이기고 이 손이 내려오면 이스라엘 군대가 패하게 됩니다. 여호와 닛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려면 첫 번째 기도의 손을 들어야 합니다. 어, 모세가 손을 드는데 모세가 노인이잖아요. 팔이 내려오니까 어, 이스라엘이 또 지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오면 지고 또 올라가면 이기고. 근데 아무리 알지만 팔이 피곤하니까 점점점 내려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아론과 훌이 어, 달려가서 모세를 돌 위에 앉게 합니다. 양쪽에서 팔을 들죠. 해가 지도록 팔이 내려오지 않으니까 이스라엘이 끝까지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승리하신 하나님을 만나려면 기도하는 손이 있어야 합니다. 혼자서 기도하는 건 금방 지치게 되니까 기도하는 그룹이 되어야 되죠. 모세, 아론, 훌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어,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여러분들이 우리 예수중앙교회 기도의 동역자들이 되어 주십시오. 목회자와 함께 서로의 팔을 붙들고 서로가 피곤하지 않도록, 지치지 않도록 끝까지 승리할 때까지 함께 기도해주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여호와 닛시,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가 경험하려면 순종의 칼을 들어야 합니다. 어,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긴 이기지만 어, 칼을 들고 최전선에서 전쟁을 하는 여호수아의 칼이 없으면 그 전쟁은 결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느니라 그랬어요. 모세는 아론과 함께 훌과 함께 기도하고 그 손이 계속 올라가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힘을 주시죠. 그래서 여호수아와 그 군대가 돌진해서 나가니까 아말렉이 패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호와 니시는 기도하는 손과 순종하는 칼이 연합할 때, 서로 합력할 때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후방에서 기도만 한다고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기도하는 손도 있어야 되지만 순종하는 칼도 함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각자 은사에 따라, 역할에 따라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 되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협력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맹세하시죠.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과 훌이 기도하는 손을 들었고 여호수아가 칼을 들었지만, 그래서 이긴 것 같지만 사실은 누가 싸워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싸워주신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을 보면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라. 그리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서 들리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승리는 앞으로 후대, 특별히 모세 다음 세대가 되는 여호수아에게 새겨주시기 위한, 앞으로의 영적인 전쟁에서, 가나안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비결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스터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리고 나서 제단을 쌓죠. 그리고 그 제단을 쌓았을 때 여호와의 깃발, 여호와 니시라는 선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여호와 닛시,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은 예배할 때 선포되는 거예요.
아, 이것이 실제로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어, 성취되는 적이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누가 싸우신 거예요? 하나님이 싸우신 거예요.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이 길갈은 원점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여기서 단을 쌓았던 곳이거든요. 하나님께 나와 전쟁 끝나고, 원래 정복전쟁은 전쟁하면 계속 앞으로 앞으로 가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나가서 싸우고 승리하면 다시 돌아왔어요. 왜냐하면 길갈에서 단을 쌓고 여호와 닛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자신의 원점을 확인했던 것이죠. 예배할 때 승리가 확정됩니다. 하나님 약속하셨죠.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 실제로 아말렉은 이스라엘과는 사촌격이었어요. 근데 계속해서 대대로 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가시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는 아말렉이 가시라면 우리 요즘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아말렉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대대로 싸우시겠다고 그랬어요. 결국은 역사적으로 사울과 다윗 시대에 하나님이 아말렉을 멸절시키십니다. 그럼 이 시대의 아말렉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세상의 세속주의, 쾌락주의, 세상을 지배하는 가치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게 하는 게 영적인 아말렉입니다. 우리가 이 아말렉과 싸워야 해요. 이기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 못 받습니다. 아말렉을 정복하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지 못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완성되지 않는 것처럼 이 영적인 전쟁을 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 영적 아말렉과의 전투를 이겨내 여호와 니시를 선포할 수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아멘. 두 가지입니다.
이 영적인 아말렉을 내 속에 영향받고 유혹받고 또 어, 날마다 우리를 괴롭히는 이 영적인 아말렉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세상을 못 박는 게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아말렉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입니다. 뭐가 순종입니까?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호와의 깃발, 여호와의 닛시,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가 체험하고 누리려면 어떻게 됩니까? 첫째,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동역을 이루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안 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도 백이십 명이 함께 기도했을 때 오순절 성령의 능력을 체험했던 것처럼 우리 예중 모든 가족이 하나가 되어 기도하고 순종하고 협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싸워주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기도하고 여호수아가 칼을 잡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싸워주셔서 이기게 해주셨죠. 세 번째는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드릴 때 승리가 확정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배가 승리입니다. 여러분, 예배로 승리하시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 닛시, 할렐루야. 오늘은 두 전도사님께서 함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차렷 인사.